그 뭐야, 스티커 이십오 불 주고 받았거든?
아,
우리 아파트에. 근데 그거 잃어버린 거야.
왜?
그 스티커. 내가 그거를 책상에 두고, 아, 나중에 붙여야지.
그래, 잃어버리면 어떡해? 응.
<laughs> 내가 그거
어떻게 찍어?
번호 있잖아. E, E I N 하고 엔터 하면 내 이름이 떠. 그리고 너도 이제 네 어디 있어.
음, 쉽네.
어.
몇 시야? 야,
No, that's maybe pushing it, but you take that with a stride, okay? They had that for us today. You gonna be okay?
오 분 남았네. 아, 나도 triage room 가고 싶다고.
야, 거기 말치 잘해야 돼.
아, 그래?
거기 다 하고 해야 되잖아. History 다 taking하고.
아, 그래. 아, 근데 history는 어차피 정해져 있잖아.
아, 그치.
그것만 하면 되잖아.
아, 그치, 그치. 근데 말하는 게 난 어려워가지고. 난 triage를 절대.
근데 여기 triage 그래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. 샌드위치.
Son chips, pero son de.
음, 치킨 펍. 이건 white cheddar.
Quiero ver qué hay.
오, 체다. 이건 너무 큰데?
네, 에이전시가
내 거.
들어 안, 안, 안 뜨고 안 뜨고.
오, 다 익었네.
<laughs> 마요네즈 범벅이 됐어.
그니까.
어, 뭐야, 이거 garlic 소스 찍어 먹어도 되는 거냐?
음, 그건 뭐 되지.
이 노란 게 뭐지? 아, 머스타드. 잘 먹겠습니다.
와, 엄청 뜨겁다. 오,
스리라차 소스 찍어 먹을까? 핫소스 대신?
그거 좋은, 좋은 방법 같아.
그치. 핫소스가 없어.
오, 오. 이미 한 건 했거든.
뭐야? 없어졌네, 껍데기가. 작은 걸 일단 먹어보겠어.
음, 음.
맛있어? 이거 진짜 맞아?
있어.
오, 맞나 보다. 와, dish를 주네? 귀여워. 가.
어.
쟤 한번 가라.
This is 꼬깔콘.
꼬깔콘? 진짜?
야. 음.
어? 이거, 이거 그거다. 우리 살까 말까 했던 팝콘.
Taste same.
음. 우리 네 개 국어 쓸 수 있을 것 같아. 그러니까. Good morning. <laughs> 아유, 정말 귀여워가지고.
나중에.
오, 매트리스 여기가 짱 많네.
비싸, 엄청 비싸.
오십육이면 비슷한데?
네.
근데 이거 한 개일걸?
두 개, 두 개. 두 개나.
두 개?
어.
아니야, 일단 한 개만 사보고 써보자. 근데 이게 아까운 게 이거까지 세트 아니야?
어, 맞아. 여기다가는 발아해.
달아?
발아. 씨 발아.
달아!
여기다가 발아하고 이렇게 심해.
똑똑하다. 남편분. 이제 시원해져서 바로 담아야 돼. 우후, 아싸. 당근 심어야지.
당근?
어.
웬 갑자기 당근?
내가 이거 깊이 심는 이유가 있어. 당근을 심을 수 있기 때문이지.
얘가 사 점이고 얘가 사 점이다.
얘 둘 다 사 점이고 쟤가 팔 점.
그래서
이거 뭐야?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네. 표고버섯, 왕, 왕 표고버섯.
아, 표고야?
그런 거 같지 않냐?
모르지.
<laughs>
<laughs> 막 근데 얘랑 얘랑 너무 차이.
응? Baby Spanish. 이거 사, 이거! 얼마야?
싸.
오십삼 달러? 오빠, 나 그리고 버섯, 버섯 불고기인데, 그 버섯, 어, 버섯 불고기.
딱 맛있겠지. 이걸 먹을까, 이걸 먹을까? 어, 잠깐만, 잠깐만, 알았어, 알았어. 이거 먹을까, 이거 먹을까?
두 개 다.
둘 다 소야. 근데 얘가 맛있어 보이지 않니?
근데 버섯 불고기 먹어야 된다니까? 이거 어때?
그거 맞아?
불고기용.
불고기용? 스테이크인데?
플랭크. 옆구리살.
옆구리살, 어. 맛있겠지 뭐.
어? 이거 더 맛있겠다.
이거다, 이거.
이거 뭐야? 무슨 부위야? 어? 이거는 구워 먹어도 맛있겠는걸?
어, 등심, 등심.
아, 역시 등심이구나. 근데 오빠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
뭐.
응, 삼겹살 너무 괜찮다, 여기. 진짜 괜찮다. 근데 십팔 달러밖에 안 해? 왜 이렇게 싸?
어, 그래서 이거 이십 달러짜리 이거, 이거 진짜 이게 제일 좋아 보여서 이거 샀어.
아, 너무, 어머, 영롱해라. 근데 목살 아니야?
맞아.
숄더 컨트리.
숄더.
근데 왜 이렇게 잘라놨어?
그냥 조사 놓은 거지 뭐.
아니, 못생겼어, 얘네들. 아, boneless는 조금 더 비싸네. 아니, 우리 무슨 고기만, 고기쟁이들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열다섯 개나.
음, 제가 잘 먹는 요거트입니다. 가보자. 십 불. 가자. 가자, 일터로.
십만 원어치 고기 장보기 끝.
삼겹살이라니까? 첫 출근을 위해 삼겹살을 아주 조금만 먹었소. 왜 그러시오? 왜 웃으시오?
조금 맛소?
정확히 밥 한 그릇과 이 인분을 먹었소.
정확하오?
네.
고기가 이게 사 인분이요.
그랬어? 응.